북폭의 과정. 북폭은 단 30분 만에 결정됩니다. 사실상 끝나는 것이지요. 개전 20분 후 북의 중요시설은 완파되어 현장을 정리하는 연합지상군이 진입하여 중요시설들을 장악하며 들어갑니다. 완전 정리 기간은 몇 달이 걸릴 수 있겠지만 그때도 김정은군의 99%는 괴멸된 상태일 겁니다. 개전 5분, 북한의 전략기지 일대는 일제의 전기적 신호는 사용이 중지됩니다. 전기, 전화, 컴퓨터 등이 정지됩니다. 그 말은 군사적인 명령 체계가 북한 전역에 중지되는 겁니다. 김정은의 명령도 자기 주위의 호위대에만 육성 지시 가능할 뿐 평양 방위사령부에도 전달이 안됩니다. 그러니 일선부대는 김정은의 생사조차 모릅니다. 미국은 이미 15년 전 비행기에서 반경 5km의 전기를 제어하는 죽이는 기술이 있었고 우리나라에서도 매년 그 훈련을 했는데 5, 6년 전부터 안 합니다. 왜냐면 지금은 대기권 상층부에서 일정 지역을 콕 집어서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기 때문입니다. 미국의 전쟁 능력은 2014년 놀랍게 향상돼서 외계인과도 전쟁할 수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. 열세였던 게릴라전까지도 압도합니다. 개전과 동시에 남쪽을 향한 아날로그적인 장사정포 1500여 문이 설치된 동굴 입구가 파괴됩니다. 남쪽에 피해가 있다면 파괴를 피한 오문이야 장사정포의 포격에 의한 피해인데 그것도 두세 발 쏘면 위치가 노출되어 파괴됩니다. 그렇지만 그 포격으로 수도권 국민 최대 1만 명 희생을 감수해야 할 겁니다. 개전 20분, 북 전역의 핵 제조시설은 모두 파괴되고 보관 중인 핵은 공중 침투된 특전사에 의해 장악됩니다. 설령 장악되지 못하더라도 핵 발사는 전기가 필요한 디지털 방식이므로 발사하지 못합니다. 동시에 북한의 전투기가 발진하는 활주로가 파괴됩니다. 전투기가 뜨지 못할 정도로만 파괴합니다. 잠수함은 단 한 정도 기지를 벗어나지 못합니다. 벗어나는 즉시 수중 드론에 의해 파괴됩니다. 미국 침투부대는 한 달 전부터 동해 일본 쪽 해역에서 훈련합니다. 10일 전쯤은 수직 이착륙기 14대가 한국에 전개되어 훈련하고 갔습니다. 영, 불, 호, 카나다, 일본 등의 군대와 장비 등이 모여 지속적으로 훈련합니다. 이 합동훈련에 우리 군은 일체 참가하지 못합니다. 현재 북한 해역은 봉쇄됐습니다. 물자를 실은 선박은 드나들지 못해요. 트럼프의 김정은 누르기가 20초를 넘었어요. 김정은이 항복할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말이지요. 그래서 트럼프가 문을 소환한 11일은 묘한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. 트럼프는 문에게 10일 미국에 와서 하루밤 자고 11일 회동하자 했습니다. 그 11일 아침 우리는 단잠에서 깨어나 포근한 침대 속에서 기쁜 소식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.